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카와 함께합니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작가님의기적의필사법. 대박, 존맛, 소름, 찢었다 라는 말 대신에 근사하다 라는 표현을 쓰면 아이의 삶이 바뀝니다. 요즘 어른도 그렇지만 아이들이 특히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있죠. 어쩔티비, 저쩔티비라는 표현도 있고 앞에 언급한 대박, 존맛, 소름, 찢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아이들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뭘 먹고 어디를 가든 누구를 보고 어떤 말을 듣든 아이들은 대박이라는 표현 하나로 그 수많은 장면이 준 수천 가지의 느낌을 정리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아이들의 표현을 듣고 우리는 아이들이 뭘 보고 뭘 먹었는지 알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생각과 느낌을 담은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박, 존맛, 소름, 찢었다라는 말은 생각을 말살하는 표현들입니다. 자신이 받은 느낌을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괜찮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시대의 흐름에 맞게 표현도 변하는 게 좋지만 그게 생각을 말살하게 만든다면 아이들 삶에 좋지 않겠죠. 게다가 저런 수준 낮은 표현을 사용하는 아이에게는 창의력과 상상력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우리는 결국 자신이 보고 느낀 것을 언어로 표현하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아이의 표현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대박, 존맛, 소름, 찢었다라는 감정을 표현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에서 벗어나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근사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근사하다라는 표현이 아이의 표현력을 당장 바꿔주지는 않지만 이런 멋진 생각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아, 나도 나만의 느낌을 다르게 표현해보고 싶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사하다라는 표현을 시작한 아이는 곧 어쩔티비, 저쩔티비라는 표현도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스스로 무엇이 더 좋은 건지 깨닫게 되니까요. 여러분이 직접 근사하다라는 발음을 해보세요. 같은 공간에서 어제와 같은 음식을 먹고 있지만 근사하다라는 발음을 한 순간 주변이 달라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근사하다라는 표현이 주는 마법입니다. 아이와 일상에서 이렇게 응용하면서 대화를 나눠보세요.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와, 그 인형 정말 근사하게 생겼다. 오늘 먹은 음식 참 근사했어. 방금 네가 한 말 표현도 근사한데? 네가 그 옷을 입으니까 주변까지 근사해지는 기분이야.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쉽게 바뀌지 않죠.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언어는 순식간에 우리의 기분과 일상을 달라지게 해줍니다. 하지만 대박, 존맛, 소름, 찢었다라는 말에는 그럴 힘이 없습니다. 자기만의 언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근사하다라는 말로 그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미 수많은 가정에서 실천하며 실제로 변화를 이끌었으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근사한 오늘 지금 시작해보세요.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초등교육, 근사하다, 어쩔티비, 소름, 대박, 부모의 말. 김종원 작가님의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아이들의 낭송이 계속됩니다.
매일 아침을 여는 일 분의 기적. 잘되는 사람은 철저히 자신에게 집중한다. 아무리 자신을 믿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다. 자기 내면에 있는 강력한 믿음이.
흔들리는 몸을 꽉 붙잡으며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이다.